안녕하십니까, 농부입니다. 예, 초보농부 김기철입니다. 일단 영상에 앞서 잠깐 제 소개를 하자면, 이천십구 년도 작년에 처음 농사를 시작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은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하기보다는 그냥 뭐 초보 농부 성장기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사과 농사를 하고요. 네, 사과 농사만 합니다. <laughs> 야, 참 쑥스럽구만. 오늘은 전지를 하러 나왔어요. 뭐 오늘뿐만 아니라 한 며칠 동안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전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 저는 초보이기 때문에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저처럼 하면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아는 대로 해보고, 전문가의, 전문가가 계시다면 또 영상을 보고 도움을 주시거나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지적해 주셔도 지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지를 시작해 볼게요. 일단 오늘은 요 나무를 할 건데요. 홍로나무인데 이게 몇 년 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도 뭐 농사를 하면서 처음이라 동영상을 여러 개 많이 봤는데, 어떤 사람은 전지를 밑에서 위로 하는 사람도 있고 위에서 밑으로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보니까 뭐 사람 취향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밑에서 위로 하는 방식, 때로는 뭐 이것저것 여러 뭐 위에서 달 때 있고 뭐 대중이 잘 없습니다. 일단은 시작할게요. 요거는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어, 이렇게 하고, 요거는 길이가 좀 깁니다. 자르고, 요 위에 거도 쓸모가 없으니까 자르고. 작년에 해보니까 홍로는 이게 부사하고 달리 사, 사과가 잘 안 돌아가요. 때문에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올해는 사과가 원래 이렇게 한 뼘 보이나? 그래, 한 뼘 정도 되는데 여기서 다 안 달고 하는데, 홍로는 한 뼘보다 조금 자르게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좀 기네. 안쪽에 들어가는 것도 자르고, 요거는 나무가 조금 옛날 나무라서 아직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이렇게 길면은 그늘이 많이 찌기 때문에 좀 안으로 들여다서 자를게요. 요거는 제가 초보다 보니까 한 번에 이렇게 깊이 들어가서 자르지를 못해요. 끝, 끝에서부터 잘라 놓고 그 다음에 또 보고 멀리서 한번 보고 자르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 한 번만에 잘랐다가 잘못 자르면은 좀 큰일 나게 큰일 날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처음이라서 딱히 뭐 얘기하기가 좀 그렇네요. 그리고 요 나무는 길이가 좀 짧아요. 그래서 조금 더 키워야 될 것 같아서 끝에는 놔두고, 요거는 어떡하노? 하하, 요거 하나만 놔둘까? 요거는 하나만 달아야 되겠어요.
이 나무는 조금 쉬운 편입니다. 수세가 강하지가 않아서 뭐 처음이고 그래서 일부러 조금 수세가 굉장히 안정된 나무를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어렵네요. 대충 이 정도면은 밑에 거는 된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요런 거는 가지 굵기가 끝에 똑같은 게 있으면 안 되는데 방향이 보이나? 방향이 요거 있으면 그늘이 좀 지겠죠. 밑에 거 나무하고. 그래서 요거는 날릴게요. 날리고 위로 올라가는 것도 날리고, 요것도 요거는 이거는 괜찮을라나? 안에 그 두 개만 닦아. 이것도 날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요거 요거 날리고요. 그 다음에 꽃이 이게 좀 더 굵네요. 사실 뭐 꽃이 아직까지 어느 게 좋은 건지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전지가 처음이라 올해는 그냥 사과 열리는데 의의를 두고 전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가지 굵기가 똑같죠? 거의 비슷합니다. 이나. 그리고 보시다시피 나무가 전체적으로 간격이 조금 없어요. 사람 지나다니는 간격이. 그래서 안으로 좀 들여다 자를 수 있으면은 자를 수 있는 방법으로 요렇게. 야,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날려야 되나? 이 가지하고 이 가지하고 간격이 안 좋은데 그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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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있나? 아, 애매하네. 애매하네. 아, 하나를 날렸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모르니까 필요 없다 싶은 것부터 먼저 칠게요. 치고, 야하. 야, 이것도 막상 찍으면서 하려니까 머리가 잘 안 돌아가네요. 어, 요렇게 두 개만 요거 하고 요거 하고 두 개만 요 가지에는 보고, 그리고 여기 자르고, 오, 야, 영상 맞추기 어렵네. 그리고 이 가지는 좀 기나? 있나? 하나, 위에 거를 잘라야 되나? 옆에서 보면은 이 가지가 좀 많이 길죠? 위에 거를 날립시다. 이렇게. 그리고 북쪽으로는 좀 길게 해야 되는데, 요게 또 여기 날리고, 이렇게 하면은, 야, 이 부분이 상당히 문제인데, 일단은 이 안쪽 거는 날릴게요. 비나 하고 위에 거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어느 정도 아, 조금 지저분한데 일단은 위에 것부터 먼저 해놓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다리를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해놓고 위에 게 이게 보시면은 밑에 거 위에 거하고 간격이 길이가 비슷합니다. 이러면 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잘 비나? 밑에 가지가 위에 가지에 다 가립니다. 그 다음에 요쪽 편에 요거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아, 한 손을 자르겠나? 아, 안 쓸 거기 때문에 안에를 바짝 넣어서, 아, 아이고야, 자르고, 그리고 나무와 나무하고 요 위에 나무하고 요 밑에 나무하고 위에 나무 간격이 보면서 잘라야 되거든요. 요거는 많이 쳐져 가지고 요것도 자를게요. 그리고 방향을 요 밑에까지 하고 위에까지 하고 방향을 조금 틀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끝부분에 밑에는 요쪽 요렇게 오른쪽 방향, 위에는 왼쪽 방향을 갈 수 있게 요거를 잘라서 방향을 틀겠습니다.
방향을 틀고, 그리고 뭐 이 정도 하면은 된 것 같아요. 아, 저쪽도 해야 되네. 여기 와서 이 나무를, 이 가지를 해야 되는데 방향이 그렇게, 원래 나무는 이렇게 직선으로 쭉 나오면 좋은데 상황에 따라서는 약간 틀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늘이 찌거나 하면은 밑에 나무 사과가 해를 못 보기 때문에 그렇게 때문에 이것도 봐서는 공간도 괜찮고 하니까 직선으로 갈까? 직선으로 한 해만 열에 놨다. 너무 좀 긴 것 같나? 기나? 위에 게? 밑에 거랑 이거랑 길이가 있어서 일단 이렇게 놨다 보죠. 아, 야, 이거 밑에 거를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어려워요. 원래 이게 안에 게 이게 이거를 수세가 안정되었다고 해서 너무 많이 잘라버리면은 많이 나무가 많이 자랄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안 자를 수도 없고 애로사항이 많네. 애로사항이 많아. 이 정도로 하고 요 위에 거, 어휴, 어제 비가 와서 땅이 많이 질어요. 다 요것도 자르고, 여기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색깔이 좀 빨갛습니다. 요런 거는 병충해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자르고 또 자르고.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아, 자꾸 이 가지가 자꾸 신경이 쓰이는데, 이 가지가 어디를 잘랐으면 좋겠노? 이거랑 이 가지랑 이 가지 뻗어나왔는 거 하고 이 가지 뻗어나왔는 거 하고 조금 복잡한 감이 있습니다. 조금 복잡한 감이 있는데 보자. 야, 이거를 해야 되나? 아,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상당히 어렵네요. 하하. 밑에 거는 일단 날리고, 일단 날려보고, 길이가 좀 긴데 이걸 안에서 자르자니 수세가 좀 강해질 것 같고, 밖에서 자르자니 너무 길고, 어찌해야 할까? 어찌해야 할까요? 이게 햇빛이, 아, 여기 이 나무 때문에 그늘이 지겠네요. 그늘이 가려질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야, 이거 방법이 어렵네.
어려워. 이런 부분에서 초보자들이 많이 헤맵니다. 쉽게 이게 이거 쉽게 못 날려요. 잘 모르니까. 앞전에는 그냥 막 한 것 같은데, 아, 이상 영상을 찍으면서 하다 보니 잘 안 되네요. 잘 안 되네. 어찌 해야 되나. 요거를, 야, 아무런 생각이 없네. 큰일 났네. 아, 아씨, 안 됐어, 안 되네. 아하, 이론적으로는 둘 중에 하나를 날려야 되는데, 그런데 수세가 이게 강하면은 약하게 하고 약하면은 강하게 전지를 한다고 하는데, 기준이 아직 올해가 처음 하는 거라서 기준을 딱히 정확하게 재지를 못하겠네요. 일단은 그늘이 찌는데 길에 반사 필름이 여기까지 나오나? 반사 필름. 이야, 이래 언제 다 하노?
와, 결정장애인가? 다른 데는 된 것 같은데 이 가지가 이 굵기가 같아서 원래는 날려야 되는데 날리기에는 수세가, 이야, 수세가 수세가 여기 꽃이 없어서 일단은 여기를 날리고, 여기 직선 일로 가야 되나? 너무 길지요? 날리고 좀 정리가 됐나? 길이 확보가 좀 됐지요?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여기서 뭐 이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말리고, 일단 홍로나무는 꽃이 많아서 이 윗부분에 하고 배 밑에 요거는 거의 다 날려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뭐 그렇게 배웠습니다. 일단은 요 나무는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일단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 가지 나무는 요렇게, 그리고 요 가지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옆에 가지는 요렇게, 그리고 위에 가지는 요런 식으로 요렇게 했습니다. 요 나무는 요렇게 해서 저 전지를 마칠게요. 영상은 영상은 보고 틈나는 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보농부입니다. 다음에 뵐게요.